오늘도 활동하기 좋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기온 변화에 맞게 체온 조절을 잘해주셔야겠는데요. 5시 현재 서울의 기온이 6도, 안동은 영하 0.4도로 어제보다는 조금 높은 편이지만 여전히 쌀쌀하겠습니다. 낮 기온도 어제보다 조금 더 오르겠는데요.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건강관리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서울, 경기와 강원도 영서지방에는 구름이 다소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남부지방에 자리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남부지방에서는 청명한 하늘을 기대하셔도 좋겠고요. 중부지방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구름이 가끔 지나겠습니다. 또 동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대기가 건조하겠는데요. 현재 강릉과 속초, 부산과 양산에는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낮 기온은 서울 14도, 강릉과 대구 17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물결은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조금 높게 일겠고요. 그 밖의 해상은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목요일인 내일은 전국이 차차 흐려지겠는데요. 오후에 제주도부터 비가 시작되겠고요. 늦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는 호남과 경남 남해안, 충남과 경기 서해안 지방에, 늦은 밤에는 서울, 경기와 충청북도, 영남 내륙 일부 지방에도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